나 진짜 이 나라에서 지갑이 돌아왔어요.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그래요. 심장이 철렁했거든요. 여권, 신용카드, 현금, 거기다 아빠가 주신 브이아이피 멤버십 카드까지 다 들어있었어요. 제가 자라온 세계에서는 그런 걸 잃어버리는 순간 정리라는 단어부터 떠올려요. 어떻게 복구하지? 얼마면 다시 만들 수 있을까? 누가 썼으면 추적부터 해야지. 대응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자동 재생되죠. 그런데 그날 인천국제공항에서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모든 게 돌아왔어요. 아무도 저를 의심하지 않았고 아무런 서류도 필요 없었어요. 십오 분 만에 제 이름을 불러주며 지갑을 조용히 건넸어요. 이야기를 조금 뒤로 돌려볼게요. 저는 라일라 빈트 사미르. 올해 열아홉이에요. 걸프 지역에 있는 한 국부 펀드의 총재, 그러니까 석유로 시작된 천문학적인 자산을 굴리는 기관의 딸입니다. 제 삶엔 언제나 보장이 있었어요. 제 옷장, 제 일정, 심지어 친구까지도 고르고 선택된 것들이었죠. 제가 다니는 국제학교는 전 세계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자녀들만 입학 가능한 학교예요. 학교 안에서는 웬만한 왕족보다 더 큰 영향력을 갖는 아이들이 있고 저는 그중 하나였죠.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냐고요? 간단해요. 얼마면 돼? 제 세계에선 이 말이 해결책이었어요. 그런 제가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돈이 통하지 않는 방식을 배우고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이건 수학여행이 아니라 인생의 대화예요. 이 프로그램은 세계 미래 리더 교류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부유층 자녀들이 한국의 기술, 문화, 공동체를 체험하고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제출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저도 제 개인 장비 카메라와 드론, 핸디캠, 녹음기까지 풀세트를 들고 한국에 도착했죠. 첫 도착지는 인천국제공항. 너무 깨끗하고 조용했어요. 그리고 무척 빨랐어요. 자동입국 심사, 실시간 수화물 추적 시스템, 중국어 아랍어까지 지원하는 에이아이 안내 로봇. 정신없이 따라가다 보니 어느 순간 제 여권 지갑이 없어진 걸 알았어요. 다리가 순간 굳었어요. 이 지갑 안엔 단순한 카드가 아니라 제 국적과도 같은 여권이 들어있었거든요. 주변을 둘러봤지만 눈에 띄는 보안 요원도 신고 데스크도 안 보였어요. 그때 보였던 게 바로 안내 로봇이었어요.
이름이 에어로였나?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로봇이 제게 먼저 다가와서 묻더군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I lost my passport wallet. Let me check the lost item registration. Please wait. 그리고 곧이어 제 탑승 기록과 동선, CCTV 정보를 바탕으로 실시간 추적을 한다는 말이 이어졌어요. 뭐, 로봇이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 싶었죠. 하지만 진짜로 십오 분 뒤 한 직원이 조용히 제게 와서 제 이름을 정확히 부르며 지갑을 내밀었어요. 라일라 빈트 사미르님, 지갑 찾으셨죠? 심장이 한 번 쿵. 그리고 말문이 막혔어요. 여기선 왜 아무도 저를 의심하지 않을까요? 다른 나라였으면, 특히 제가 익숙한 세계에서는 먼저 신분증부터 요구하고 CCTV 확인을 위해 시간 끌고 누군가의 책임을 따지고 보험 적용 여부를 물었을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아무런 질문도 조건도 대가도 없었어요. 그냥 먼저 믿더라고요. 그 순간부터 제 카메라는 단순한 기록 장비가 아니라 질문을 묻는 도구가 되었어요. 이 나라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지? 왜 이들은 먼저 믿는 거지? 신뢰라는 건 설계 가능한 감정일까? 그 질문을 품고 공항을 나섰고 우리 팀을 안내할 한국 코디네이터 윤지민이라는 친구를 처음 만났어요. 그녀는 국립대 휴학생이었고 프로그램 코디네이터로 일하는 동시에 알바와 봉사활동을 병행하는 정말 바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미소는 정말 맑았어요. 지민은 말했어요. 라일라님, 환영해요. 여긴 한국이에요. 많이 다를 거예요. 근데 금방 익숙해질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선 혼자가 아니니까요. 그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저는 익숙하지 않은 공기 속에서도 뭔가 이상하리만치 안심이 되었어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마자 펼쳐진 도시는 조용히 숨쉬듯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크게 소리 지르는 사람도 없고 무질서하게 끼어드는 차량도 없고 지나친 간섭도 없고요. 모두가 자기 자리를 지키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지갑을 다시 펼쳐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왜 지금까지 믿음을 의심했을까? 이 나라는 어떻게 이렇게 신뢰 위에 시스템을 세운 걸까? 그리고 결정했어요. 이 여정은 단순한 수학여행 보고서로 끝내지 않겠다고. 이건 제가 살아온 방식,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던 방식을 넘어 처음으로 보이지 않는 통화를 경험하는 여행이 될 거라고. 이 나라가 저에게 가장 먼저 건넨 건 신뢰였어요. 그리고 그게 저의 첫 번째 질문이 되었습니다. 저는 늘 가방을 꽉 껴안고 다녔어요.
근데 여긴 다들 손에 커피만 들고 다녀요. 한국 도착 둘째 날, 나는 다시 한번 적응이라는 단어를 떠올려야 했어요. 여권 지갑 사건으로 첫 신뢰를 경험하긴 했지만 내 속엔 아직도 불안이 남아있었죠. 그래서였을까요? 호텔에서 나와 지하철을 타고 거리를 걸을 때까지도 난 무의식적으로 계속 주위를 살폈어요. 카메라 가방을 내 옆구리에 꼭 끌어안았고 손목에 두른 팔찌형 지갑은 몇 번이나 확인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 아무도 나를 그렇게 쳐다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무관심해서가 아니었어요. 그저 그렇게까지 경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알고 있는 듯 했죠. 그날 우리는 홍대 거리부터 시작해서 무인 카페, 무인 매장, 그리고 심지어는 로봇이 서빙하는 식당까지 둘러봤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밤 십일 시 학생들이 혼자 지하철을 타고 귀가하던 모습이었어요. 진심으로 말해서 저는 한 번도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사는 곳에선 해가 지면 경호차가 따라 붙어야 하고 여성 혼자 외출하는 건 사실상 금기예요. 하지만 여긴 한 여대생이 핸드폰을 보며 이어폰을 끼고 편의점 봉지를 들고 혼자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처에선 배달 오토바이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누군가는 자전거로 퇴근 중이었고 길 한복판에 놓인 전동 킥보드, 벤치 위에 그대로 두고 간 노트북 가방. 나는 그 풍경 속에서 유난히 어색했어요. 내가 너무 긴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있었던 또 하나의 사건을 얘기할게요. 우린 부산으로 내려가기 전 여의도의 한 무인 카페에 들렀어요. 마르코, 이탈리아에서 온 친구가 여긴 정말 기술이 발달했군이라며 카페 기계를 이것저것 조작하다가 일부러 헤드폰을 놓고 나왔어요. 그 헤드폰은 천만 원짜리 한정판이었어요. 진짜 여기서도 분실 안 되는지 테스트해볼까? 그렇게 말한 뒤 그는 웃었고 나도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죠. 하지만 몇 시간 뒤 진짜로 그 헤드폰을 다시 찾으러 갔어요. 그리고 무인 카페 한쪽에 마련된 분실물 보관함에서 포장 그대로 아무런 메모 없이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걸 발견했어요. 마르코는 멍해졌고 나도 할 말을 잃었어요. 그 순간 난 깨달았어요. 여긴 도덕이 특별한 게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신뢰를 설계하고 있구나. 그날 저녁 지민과 단둘이 버스를 탔을 때였어요. 조용히 창밖을 보던 내게 지민이 말을 걸었어요. 라일라님, 여긴 좀 이상하죠?
응. 나 아직도 긴장돼. 뭔가 놓칠까봐. 그치. 근데 여긴 사람들이 서로를 감시하는 대신 시스템이 대신해주는 거예요. 누가 잘못을 해도 책임이 명확하고 결과가 정리돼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의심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너무 이상해. 좋은 이상함이야. 사실 나는 늘 남을 먼저 의심하면서 살아왔어요. 그게 나를 지키는 방식이었으니까요. 내가 가진 것, 내 지위, 내 신분을 위협하는 누군가가 있다고 가정하고 그에 맞는 대처를 먼저 준비하는 삶이었어요. 근데 이곳은 사람들이 서로를 경계하지 않고 서로를 믿을 수 있다는 걸 공공이 먼저 보여줘요. 그게 얼마나 큰 위안인지 지금은 알 것 같아요. 다음 날 지하철역에서 어떤 장면을 봤어요. 한 노인이 지팡이를 놓치고 넘어졌고 세 명의 시민이 동시에 달려와 도와줬어요. 그중 한 명은 나보다 어려 보이는 여학생이었어요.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병원 가실래요? 그 장면을 카메라에 담으며 나는 속으로 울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나에겐 그런 반사적 행동이 없었으니까요. 도와줘야 할지 위험하지 않을지 어떤 책임이 따를지 계산부터 했을 거예요. 근데 이 나라의 사람들은 도움부터 먼저 꺼내요. 지민이 말했어요. 한국은 선진국이 아니에요. 그냥 선진적인 시민들이 조금씩 만들어온 사회일 뿐이에요. 선진적인 시민. 응. 그게 성장인 것 같아요. 돈으로 지은 빌딩보다 시간으로 만든 질서가 더 어렵거든요. 그 말을 듣고 난 고개를 들 수 없었어요. 돈은 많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그런 시간은 만들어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내 카메라에 이런 자막을 넣었어요. 나는 믿지 못한 삶을 살았고 지금은 믿는 법을 배우는 중이다. 한국은 나에게 두 번째 통화를 건넸어요. 이름은 의심 없는 거리. 그리고 나는 점점 그 통화에 익숙해지고 있었어요. 그날 나는 처음으로 한국이 나를 외면한 줄 알았어요. 나는 이미 이 나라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어요. 무인 카페, 질서 있는 거리, 그리고 먼저 다가오는 친절들. 그 모든 게 내게 말해줬어요. 한국은 신뢰로 움직이는 사회다. 하지만 신뢰도 때로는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걸 나는 그날 알게 되었어요. 부산으로 향한 셋째 날. 센텀에 있는 로컬 스타트업 인큐베이터에서 미래형 도시 시스템을 체험한 뒤 우린 홈스테이를 위해 수영만 인근의 한 가정집으로 이동했어요. 내가 묵게 된 곳은 한도윤 씨 가족의 집이었어요. 작은 아파트였지만 따뜻한 분위기가 가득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 도윤 씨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집 규칙은 간단해요. 식사는 함께, 대화는 정직하게, 일은 공평하게. 그때만 해도 웃으며 넘겼어요. 그게 나중에 나를 흔들 줄은 몰랐어요. 저녁이 되었고 다 같이 밥상을 차렸어요. 엄마와 아빠, 그리고 고등학생 딸 박소윤까지. 모두가 함께 손을 움직이고 재료를 나르고 수저를 놓고 물을 따라요. 나는 그저 어색하게 서 있다가 지민의 눈짓에 따라 접시 몇 개를 테이블에 옮겼어요. 식탁에 앉자 모두가 서로에게 하루 어땠는지를 묻기 시작했어요. 소윤은 학교에서 만든 로봇 프로젝트 이야기를 꺼냈고 도윤 씨는 직장에서 생긴 일, 아내는 마트에서 들은 소식을 나눴죠. 그 순간 나는 너무 낯설었어요. 식탁에서 모든 대화가 공유되고 있다는 사실. 각자의 이야기가 하나의 대화로 묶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소윤이 내게 물었어요. 라일라 언니는 오늘 뭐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순간 대답이 막혔어요. 그렇게 가족처럼 마주 앉은 자리에선 내가 할 말이 아무것도 없다는 게 들켜버린 느낌이었거든요. 그날 밤 설거지를 도우려다 작은 사건이 일어났어요. 내가 수세미로 그릇을 닦다가 예전에 치아에 했던 레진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 순간 너무 당황했고 입도 잘 못 벌리고 밥도 제대로 못 삼키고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그걸 눈치챈 도윤 씨가 물었어요. 식사 불편했어요? 어디 아픈가요? 나는 작게 말했어요. 치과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모두가 놀랄 만큼 반응이 빨랐어요. 소윤은 핸드폰으로 근처 야간 진료 치과를 검색했고 지민은 이미 전화로 예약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도윤 씨는 말도 없이 내 손목을 살짝 잡고 지금 가요. 차 갖고 올게요. 라며 현관으로 향했어요. 그 순간 나는 이상하게 두려웠어요. 이 사람들 왜 이렇게까지 하지? 내가 돈을 줄 것도 아닌데. 나는 단지 손님일 뿐인데. 왜 이렇게 빠르게 깊이 개입하는 거지? 속으로는 거절해야 하나? 과한 오해 아닌가? 혹시 다른 의도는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토록 내가 감탄했던 그 빠름과 배려가 갑자기 과잉 개입처럼 느껴졌어요. 결국 지민이 동행해서 간 동네 치과. 밤 구 시인데도 조명이 따뜻했고 의사 선생님은 영어를 능숙하게 구사했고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라며 내 손을 다정하게 잡아줬어요. 치료는 이십 분 만에 끝났고 진료비는 내가 상상한 금액의 십오 도 안 됐어요. 아랍 지역이었다면 야간 진료 외국인 급처치면 수백만 원이 들었을 텐데요.
병원을 나오면서 나는 말했어요. 지민, 나 이상했지? 응. 근데 이해해. 라일라는 늘 혼자 대처하는데 익숙하니까. 한국은 같이 해결하는 게 당연한 문화야. 그게 때론 부담스러워. 맞아. 한국도 완벽한 건 아니야. 누군가에겐 간섭이고 누군가에겐 관심이고. 하지만 적어도 진심은 있어. 그날 밤 나는 카메라 앞에 앉아 고백했어요. 나는 한국이 갑자기 차갑다고 느꼈어요. 모두가 너무 빨리 다가와서 내 감정을 놓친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이들은 도움이라는 감정을 먼저 내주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진심은 계산된 것이 아니었어요. 나는 한국이 단지 기술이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시스템이 잘 된 나라, 질서가 있는 나라. 하지만 그날 밤 이 나라의 시스템은 사람에서 온 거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도 이제 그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나는 아빠의 시계를 잃어버렸어요. 하지만 그걸 다시 찾아준 건 씨씨티비가 아니라 사람들이었어요. 마지막 날 아침, 우리는 서울 여의도의 한 대형 컨퍼런스 행사장에서 미래 도시를 위한 청소년 선언이라는 발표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각국에서 온 참가자들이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배운 것을 나누고 자신의 나라에 어떤 가치를 전할지 선언하는 자리였죠. 전날 밤 마르코가 또 일을 터뜨렸어요. 조금만 피곤하거나 기분이 상하면 말투가 급격히 거칠어지는 아이였죠. 준비 도중 자원봉사자들에게 너희는 이 나라에서도 하층민이지? 라는 식의 발언을 했고 그걸 들은 지민과 다른 코디네이터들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분위기는 얼어붙었고 누구도 마르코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걸지 않았어요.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마르코가 잘못한 건 분명하지만 그가 평소 보여준 외로움과 불안정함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날 저녁 나는 조심스럽게 마르코에게 말했어요. 기분이 안 좋았던 건 알겠지만 그 말은 너무 상처가 됐어. 미안. 그냥 익숙하지가 않아서. 우린 여기서 배운 게 있잖아. 신뢰는 배려로 시작된다는 거. 그러자 마르코가 주섬주섬 가방을 열더니 현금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이걸 후원금으로 기부할게. 사과 대신. 그걸 본 순간 나는 예전의 나로 돌아가는 기분이었어요. 돈이면 되잖아. 그 말이 다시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때 지민이 다가와 우리 사이를 막아서며 말했어요. 사과는 시간과 손으로 하는 거야. 기분은 좋지만 그건 사과가 아니야. 우리 같이 치우자. 이 행사장 자원봉사자들 힘들 거야. 그렇게 우리는 밤 십일 시부터 새벽 삼 시까지 행사장 의자, 전선, 자료집, 쓰레기, 음료수 병을 정리했어요. 마르코는 처음엔 불편해했지만 점점 표정이 풀리더니 쓰레기 봉투를 안고 눈물을 흘렸어요. 나는 내가 무시당할까봐 먼저 무시했어. 그 순간 지민이 말했어요. 우리는 누구보다 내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 왜냐하면 우리가 함께 했으니까. 정리 작업이 끝난 뒤 내가 깜빡 잊고 두고 온 물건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버지가 준 시계. 집 안에서도 빼지 않던 시계였는데 어느 순간 팔목이 허전하다는 걸 느꼈어요. 심장이 철렁했고 행사장 전체를 뒤졌지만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소윤이 조용히 말했어요. 혹시 어제 라일라 언니 리허설할 때 조명 책상 위에 올려두지 않았어요? 맞아. 그때 스마트워치랑 같이. 그거 누가 상자에 넣어놨어요. 창고로 갔을 수도 있어요. 우린 다시 행사장 뒤편 창고로 향했고 수십 개의 상자 더미 속을 뒤지다가 한 상자 위에 놓인 개인 유실물 상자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다시 그 시계를 찾았어요. 내 손에 돌아온 시계를 보며 나는 울음을 참지 못했어요. 그걸 찾아준 건 씨씨티비도 시스템도 아니었어요. 함께한 사람들의 기억과 관심이었어요. 그 시계는 이제 내게 물질이 아니라 관계의 증거가 되었어요. 그날 밤 우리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서 다큐멘터리용 마지막 인터뷰를 찍었어요. 내가 카메라 앞에 앉아 말했어요. 나는 이번 여행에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선진국인 이유를 알게 됐어요. 그건 고층 빌딩도 무인 시스템도 아니었어요. 바로 사람을 믿는 사회였어요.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통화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아침, 인천공항 출국 게이트 옆에 있는 자율 기부함 앞에 섰어요. 나는 지갑을 꺼내 그 안에 있던 지폐를 조용히 넣었어요. 그리고 속으로 말했어요. 이건 내가 낸 돈이 아니라 내가 받은 신뢰에 대한 답장이에요. 카메라를 마지막으로 켜며 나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보이지 않는 통화를 모으기 시작한다. 이름은 신뢰다. 여러분은 어떤 나라에서 신뢰를 가장 크게 느껴보셨나요?
혹은 믿음이 통하지 않아 좌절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시선도 조금 바뀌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만의 보이지 않는 통화는 무엇인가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라일라가 다시 한국을 찾는 후속 이야기, 알바와 봉사, 그리고 한국어 수업에서 겪은 놀라운 체험들이 이어집니다. 놓치지 마세요.